사고 당시 착과수의 낙엽에 따른 인정피해를 구하여 감수과실수를 산정한다 그랬습니다. 보실게요. 사고 당시 착과수에서 낙엽의 감수과실수 여기다 살짝 써드릴게요. 제가 감수과실수, 감수과실수 쓰는 이유는 뭐냐면 적과 후에는 각종 지금 이제 6월 말일날 적과가 돼갖고 6월 20일 날 적과해서 6월 말일날 착과조사를 했어요. 적과하고 착과조사를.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 막 태풍이 오고 강풍이 오고 우박이 오고 가을 동상이 오고 또 태풍이 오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순서대로 안 옵니다. 갑자기 우박이 왔다가 또 태풍이 왔다가 강풍이 왔다가 뭐 이런 식으로. 또 저 가을에 되면 또 가을 동상이 왔다 이런 식으로 와요. 순서가 없어. 그래서 가을 동상에는 뭐 일찍 온 것은 의미 없죠. 일찍 가을 동상이 안 올 거니까. 자, 그럼 감소할수는 어떻게 산정하냐. 낙엽률에 대한 감소할수는 뭐다? 사고 당시에 여기가 뭐예요? 착과수, 달려있는 과실 개수. 그죠? 달려있는 과실의 개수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낙엽으로 인한 피해, 낙엽 인정 피해율이라고 합니다. 보험회사 사장님이 인정하는 피해율이에요. 근데 보험회사 사장님이 인정하는 피해율을 정해놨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max A 이렇게 하면 되고, 곱하기 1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미보상 비율은 출제자 조건 줄 거예요. 그래서 갖다 넣으면 돼요. 넣으면. 근데 이제 낙엽 인정 피해율이잖아요. 우리는 낙엽률만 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낙엽률은 어느 짝에도 지 단독으로는 절대 쓸 수가 없다. 어떤 공식에 사용하기 위해서 낙엽 인정 피해율, 낙엽률을 조사하는 것이지 낙엽률 단독으로는 쓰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낙엽 인정 피해율, 또 이것도 저번에 한번 알려드렸는데 기억하셔야 되겠죠. 낙엽 인정 피해율 뭐라고 했어요? 1.0115 곱하기 낙엽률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마이너스. 그렇죠. 0.0014 곱하기 경과 일수입니다. 그러면 이거 공식 보시면 아시겠죠. 곱하기니까 얘하고 얘하고 둘이 곱하고 얘하고 얘하고 둘이 곱해서 얘에서 얘를 빼는 거예요. 자동으로 지가 그렇게 해줘요. 이 그림 그대로 치면. 되셨죠? 자, 그러면 낙엽률. 낙엽률이니까 낙엽수.
착엽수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런 문제에서는 다음을 보고 낙엽 인정 비율 산정하세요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때 이렇게 했어요. 여기 보니까 조사해 보니까 착엽수가 300개, 낙엽수가 200개 있답니다. 경과일수 90일 인때 낙엽 인정 피해를 산정하세요. 이 두 가지는 줘야죠. 안 주면 못 푸니까. 얘는 이제 머릿속으로 기억해야 되고. 그때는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1.0 115 곱하기 200개 둘이 합치니까 500개예요. 또 300개만 쓰시면 안 되죠. 네, 전체 낙엽수니까 이파리수니까 500개. 마이너스 0.0014 하루에 0.14%씩 며칠 지났다고요? 사원한테 90일. Thank you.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구하는 게 아니라 누가? 계산기가 구해준다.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사고 당시 착과수 좀 더 해드릴 거예요. 뒤에 나올 때 해드릴게요. 사고 당시. 사고 당시라는 건 뭐냐면 사고 당시는 다른 말로는 조사 당시도 해당됩니다. 즉, 이 태풍이 불었을 그 당시에 과일이 몇 개 달렸냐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착과수 조사를 진작했죠. 착과수 조사가 만약에 6월 30일 날 감이다 그러면 감 그러면 뭐 7월 10일 날 착과수 조사를 했다고 해봐요. 그러나서 지금 강풍이 불었다. 강풍이. 그래서 얘가 언제 불었냐면 90일이니까 6월 7월 1일, 8월 1일, 9월 1일. 9월 1일 날. 그럼 석 달 정도 됐죠. 6월 1일 기준으로. 이 경과일수는 6월 1일 기준으로 산정하거든요. 경과일수도 참고로 그냥 재미삼아 써놓으십시오. 6월 1일부터 사고일까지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대략적으로. 그럼 석 달, 6월 1일, 7월, 8월, 9월 이라면 석 달 좀 91일 정도인가 되는데, 어쨌든 출제자가 경과일수 90일이다 그러면 그냥 90일 쓰시면 돼요. 이놈을 또 혼자 갖다가 6월 1일부터 30일, 31일, 7월은 31일까지 있으니까 31일에서 61일, 또 8월은 31일까지 있으니까 오, 총 92일인데 오, 출제 잘못했네. 워메 이것은 막 점수 주워 먹네. 이게 아니단 말이에요. 그냥 조건 주면 조건 준 대로 푸는 조건이 규정보다 더 높습니다. 강하거든요. 근데 경과일수, 출제가 경과일수 산정을 잘못해갖고 출제 오류, 뭐가 출제 오류, 그냥 요거 90일 줬으면 90일 갖다 때려 넣으라는 건데 아주 쉽게 출제자가 합격시켜주고 싶어서 미치고 팔짝 뛰는데 그걸 갖다가 혼자 그런 것만 계산하고 있어요. 나는 이것 때문에 다 못 풀었어요. 뒤에 거 모르니까 그런 보고 본 거 있는 거였거든. 그래서 그럴 필요는 없다 있는 거고요. 그래서 사고 당시 착과수 조사할 때 당시에 착과수예요. 그러면 적과 후 착과수는 7월 10일 날 했어요. 그죠? 7월 10일 날 했는데 이때 달려있는 과실은 몇 개냐는 거잖아요. 이때 달려있는 거. 이때 다시 조사하는 방법이 있어요. 얘를. 두 가지가 있거든요. 산식에 의해서 착과수를 찾아내버린 방법. 또 실제로 착과수를 조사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사고의 착과수를 찾습니다. 자, 그러면 적과 후 똑같은 말이죠. 얘는 언제 이 착과수 조사했냐라는 거잖아요. 적과 후에 조사했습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적과 후 착과수 조사 시기는 언제예요? 적과 종료 직후 때 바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두어 달 지나가지고 요거 이제 사고가 터져서 착과수 조사할 때는 그때는 뭐예요? 그 전에 만약에 태풍이 한 번 더 왔으면 떨어진 과실이 있을 거고, 그렇죠? 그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적과 후 착과수가 이게 10,000개예요. 실제로 이런 경우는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 이 사고 당시에 착과수를 조사해 보니까 이게 얼마나 2만 개가 나와본 거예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나요? 적과 후 착과수가 불과 한 두 달 만에 없는 과일이 이제 10,000개가 더 추가로 이제 다 자라고 있다. 이게 얼마나 참 평화로운 나라입니까? 이게 참 평화로운 세계. 이러면 전쟁이 안 나죠. 그렇죠? 10,000개만 달으면 2만 개가 다시 열려버리니까. 그렇죠? 10,000개 더 추가로 열리니까. 10만 개를 달아놓으면 20만 개 될 거니까. 그러니 뭐 이건 뭐 온 세계가 평화로 아주 넘치는 그런 세계가 되는 거단 말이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 조사가 잘못됐어. 이 조사 둘 중에 하나는 잘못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조사 때도 적과 후 조사 때, 이 착과 조사도 마찬가지로 조사는 어떻게 하냐면 적과 후 착과수 조사 방법과 동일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 말이 뭔 말이에요? 조사대상수, 실제 조사에서 조사대상수를 찾고 조사대상수 기준으로 표본주를 산정하고 그 표본주를 선정하고 표본주에 있는 착과수를 조사하는 거잖아요. 이게. 해봤더니 2만 개 나왔어. 그럼 결국은 뭐예요? 이게 잘못된 거잖아요. 이렇게 현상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경우입니다. 만약에 이 집이 적과 좀 종합의 보험에 가입했어요. 종합. 근데 적과 전에 냉해 피해를 입었단 말이에요. 냉해 피해를 입게 되면 과일이 평년 착과수에서 적과 후 착과수만큼 차이가 나는 것을 보험자가 다 보상해줘. 이 집이 평착이 예를 들어 평착이 3만 개다.
그러면 3만 개에서 1만 개밖에 아니고 2만 개를 보상해 준단 말이에요. 근데 계약자는 실제로 이때 2만 개 있었는데 2만 개 더 있었겠죠. 이때는 2만 개 있었는데 1만 개로만 줄여버린 거예요. 계약자 줄인 게 아니라 누가? 훌륭하신 조사자가 뭐 평가사예요. 평가 인력이지. 어쨌든 그렇더라. 그래서 1만 개를 2만 개를 1만 개로만 써주고 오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왔다 간 거예요, 지금 이거. 이거 바로 이건 빠따 맞을 일입니다. 그렇죠? 근데 조사해보니까 2만 개 됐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잖아요. 이중으로 이익 보는 거죠. 앞에 모수가 크면 얘는 뭐예요? 얘는 뭐라고 그랬어요? 사고난 착과수가 원래 1만 개보다 안 돼야 맞겠죠. 근데 2만 개 된 경우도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적과후 착과수 조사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만큼. 그냥 한 가지 사례만. 그 뒤에 가면 이걸 이제 이후로 설명드릴 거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사고 당시 착과수를 조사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실제로 착과수 조사를 해보는 방법. 했더니 이때 이제 몇 개 나왔냐면 뭐 7,000개 나왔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그죠? 또 산식으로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과선에서 가장 정확하게 착과조사는 뭐예요? 적과후 착과수가 가장 정확하다고 가정하고, 그잖아요. 산식으로 적착수 있죠. 거기서 이제 빼는 거죠. 적착조사 이후에 총 낙과수. 우리는 뭘 조사한다고요? 착과수를 조사한다고요. 그러면 달려있는 과실에서 떨어진 과실 빼면 착과수겠죠. 그죠? 그 다음에 기총, 나무, 피해, 과실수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기수와 있으면은 과실수 뭐 이런 것들을 뺀단 말이에요. 봐볼게요, 상식적으로. 자, 이 집이 적착수가 10,000개였어요. 근데 그 이후로 총 낙과수가 보니까 뭐 1,000개가 낙과가 됐다는 거예요. 1,000개가 떨어졌는데 보험자는 보상을 500개만 해준 경우도 있죠. 그지만 500개를 빼면 안 되겠죠. 왜? 나무에서는 어쨌든 간에 몇 개가 떨어졌다고요? 1,000개가 떨어졌잖아요. 그렇죠? 그랬으니까 9,000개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때 고사나무, 태풍이 불면서 나무가 절단되어 버려가지고 거기에 달려있는 과실이 전부 다 죽어버린 거잖아요. 고사. 나무도 죽고 거기에 달린 과일도 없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무 피해가, 예를 들어서 얘가 10주가 고사가 됐다. 호박이 한 주당 착과수가 뭐 몇 주다, 뭐 50주다. 요거 보상해줘야 되겠죠. 요것도 과일이 없어진 거잖아요. 그렇죠. 쓰러져 갖고 들어놓 있으니까 과일이. 그 다음에 기수확한 과실은 뭐예요? 그래서 500개를 수확했다더라. 그럼 요거 뺀 나머지가 뭐예요? 내가 조사했을 때 당시에 착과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두 가지 방법. 산식에 의한 방법, 직접 조사를 다시 해버리는 방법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그래서 여기는 아까 이런 식으로 사고당시 착과수에서 낙엽 인정 피해율 마이너스 max A 곱하기 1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 미보상 비율은 예를 들어서 사고 당시 착과수가 이게 산출해 봤더니 뭐 5,000개더라. 5,000개. 그죠? 그 다음에 낙엽 인정 피해율이 몇 나오던가요? 한번 계산해 보시지만. 여기 0.4. 예, 27.86. 0.2786이네요. 이렇게. 0.2786. 그러면 0.2786이고요. 기사고는 만약에 착과피해 사고가 없었다면 0일 거고요. 미보상 비율 뭐 10% 준다 라고 한다면 착과로 인해서, 착과 피해로 인해서, 즉 낙엽으로 인해서 이 집은 낙과로 인정해주는 개수예요. 단련이 있지만 이 지금 태풍이 착과 피해 유발제예요? 낙과 피해 유발제예요? 강풍이 착과 피해 유발제예요? 낙과 피해 유발제예요? 다 낙과 피해 유발제잖아요. 낙과 피해 유발제일 때 낙엽률을 조사하는 거예요. 근데 낙엽률을 조사해서 낙과가 몇 개가 더 됐다는 걸 산정해 주는 거예요. 아까 땡칠이 있죠? 땡칠이 달려있지만 추가로 피해를 있다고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달려있지만 추가로 떨어진 과실이라고 인정해 주었잖아요. 아까 낙과 피해 조사할 때 총 낙과수 곱하기 가로 열고 낙과 피해 구성률 마이너스 max A 가로 닫고 곱하기 1.07이잖아요. 그건 뭐예요? 낙과 피해 감소가 있어서 산정하는 거예요. 근데 그 7%는 달려있지만 낙과로 보는 거예요. 달려있지만 낙과로 보는 거예요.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 낙엽도 낙엽으로 인해서 과일이 달려있는 것을 낙과로 피해 입었다고 보는 거예요. 재해가 뭐라고요? 태풍, 강풍, 지진, 집중호우, 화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를 착과 피해 감소가 있으라고 하면 안 된다고요. 낙과 피해 감소가 있으니까 이 출제자가 물어보면 쭉 내주고 나서 다음 중 착과 피해 감소횟수와 낙과 피해 감소횟수 각각 구분해서 산정해 보시오 라고 하면은 그런데 그것이 그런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몇 개인가 봐볼게요. 5,000개 봐보세요. 5,000개 곱하기 0.2786 786 마이너스 0이고요. 곱하기 0.9 하면 되겠습니다. 하면 1253.7개, 예를 들어 여기가 1253.7입니다. 그러면 출제자는 그래요. 각 감수 과실수는 소수점 첫자에서 반올림 할 거야. 반올림. 그러면 여기에 소수점이 5 이상이면 5부터 5 이상이면 하나 올리고, 즉 4 이하면 4 포함해서 이하면 그냥 털어내는 거예요. 근데 5 이상이죠? 그러니까 1254개라고 쓰시면 합격, 뭐 이런 거예요.
그런 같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 하면서 계산기 눌러보시면 좋고요. 다음에는 착과피해 조사. 착과피해 조사. 지금까지는 뭐예요? 이 낙엽도 낙과피해 조사했죠. 낙엽도 낙과피해 조사했잖아요. 지금은 착과피해 조사입니다. 착과 그랬으니까 당연히 적과 후의 사건입니다. 적과 후에 종료 후 대상재해로 접수된 과수원 또는 적과 종료 이전 우박피해 과수원은 착과피해 조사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박피해는 적과 전에 우박피해 입은 과실이 있죠. 이런 겁니다. 농민들이 이건 참 슬픈 얘기예요. 농민들께서 농사를 지시면서 적과 전에, 즉 어린 육아들이 있는 상태에서 우박이 막 맞았어요. 그럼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과일을 그때 하나도 키울 거 없어서 싹 다 잘라내버린다면 그 이듬해 이 나무들은 뭐 원래 내가 나무를 내가 과일을 안 키나? 그 이듬해 해결이 돼버려. 과일을 다 따버려도 안 키면 어차피 다 상처 입었으니까 오래 키울 필요가 없잖아요. 계약자 입장에서는 보험 처리하고 끝내면 되잖아요. 그래서 다 띄면 그 다음에 해결을 해본다고요. 또 너무 많이 살아도 해결을 해버려. 그래서 이 농사가 어렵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과일을 다 우박 피해보고 전체 농지가 우박 피해보고 과일을 다 따버렸다면 이제 키울 게 없어요. 육아를 다 잘라버리면 키울 게 없겠죠. 그럼 그 이듬해 해결을 해본다고요. 그래서 이때 계약자들은 내년에도 내가 농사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눈물의 과일을 키웁니다. 즉 상처가 있는 과일도 키워버려요. 상처가 있는 과일도. 그래서 이제 이때는 우박 피해 있는 과정에서는 수확기 때 적과 후에 우박이 안 왔어도, 적과 전에 우박이 왔어도 적과 후에 우박으로 인한 착과피해를 조사해요. 근데 얘네들을 키우다 보니까 이게 뭐가 나오냐면 상처 입거나 이상한 과일들이 커요. 그래서 냉중에 수확기 때 보면 과일 따서 보면 기형과라고 해가지고요. 혹시 이제 과일 시장에서 사드신 경우도 있을 건데 좀 과일이 움푹 들어가 있거나, 그쵸? 원하가지고 움푹 들어가 이런 과일, 얘를 뭐냐면 보통 기형과라고 그래요. 기형과. 근데 그것은 계약자분들께서 그걸 팔기 위해서 키운 게 아니라 내년 농사를 위해서 키우신 거거든요. 올해 안 키우면 내년에 해결해 버리니까. 그래서 그 눈물의 과실을 또 키우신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걸 고려해서 수확기 때 달려있는 과실, 착과피해를 또 추가로 해서 보험자가 보상 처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왜? 원래는 하나도 안 달면 거기 안 단 만큼 그냥 싹 보상해주면 게임 끝나는데 이걸 다 떼버리게 되면 이분이 내년에는 농사를 못 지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그분들이 그냥 달아서 키우시면 오케이 인정해드릴 테니까 내년 농사 대비해서 한번 달아서 키우세요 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조사 시기 대상 재해는 뭡니까? 우박일소 가을동상해입니다. 그러면 우박은 적과 전에 우박이 왔을 때도 착과피해 조사를 하고, 적과 후에 우박이 와도 착과피해 조사를 하고, 일수하고 가을동상해는 적과 후만 해당되는 거겠죠.
수확 전 대상재해 발생 시 뭐 최초 10일 전에 보험 가입 농협으로 수확 예정일자를 통보하고, 왜냐하면 이때가 이제 평가반을 구성해야 되니까 갑자기 나 지금요 1시간 있다 나오고 수확할 건데 얼른 오시고 그러면 누가 갈 사람을 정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보통 며칠 전에 10일 전 정도에는 나 며칠경 그때 수확을 할 거예요. 그때 한번 와서 내가 조사 좀 해줘 막 이렇게 얘기해 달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최초 수확 1일 전에는 조사를 마치며 착과 피해 조사 시 따거나 수확한 과실은 계약자 비용 부담을 한다. 이게 왜냐하면 이 착과 피해 조사는 뭐냐, 몇 주를 따냐, 어떻게 조사하냐면 표본주를 정하는데 품종별로 한 주 이상을 땁니다. 예를 들어서 이 과손해가 사과과손이다 그러면은 품종이 세 품종이잖아요. 세 품종이면은 한 품종, 한 품종, 한 품종을 정해서 거기치를 다 따버려요. 여기가 뭐 홍로다, 여기가 후지다, 뭐 이런 식으로 있으면 그걸 다 땁니다. 또 뭐 아오리다 그러면 아오리를 다 따거든요. 그래서 거기치를 갖고 피해 구성을 해요. 피해 구성을. 피해 구성은 아까 뭐라고 했어요? 다 따가지고 50%, 80%, 100% 정상으로 구분해 본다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겠죠. 뭐 우리가 해보면. 자, 이 집이 이제 홍로가 있고요. 그다음에 후지가 있고, 뭐 또 아오리라고 해서 청사가 있는데, 이때 이 집이 지금 후지가 뭐 홍로가 100주, 후지가 200주, 아오리가 뭐 50주 정도가 있더라. 근데 얘들이 이 과손해가 지금 우박이 왔다. 우박이 왔으면 착과 피해 조사를 해요. 우박이란 것은 뭐냐면 떨어진 과실은 낙과 피해 조사한다 했잖아요. 아까 앞전 시간에 앞에 공부하셨으니까. 이번에 달려있는 과실에 대해서 피해를 조사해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박이 오면 피해 양상이 과일이 떨어지거나 달려있는 과실도 상처를 입겠죠. 그래서 이제 달려있는 과실에 피해를 조사해요. 그래서 우박으로 인한 착과 피해를 조사를 합니다. 그러면 이때는 표본주를 산정할 때는, 표본주를 산정하는데 이건 뭐냐면 품종별로 1주, 과손별 3주 이상입니다. 품종별 1주. 자, 그러면 이거 기본적으로 배우셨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문제를 드릴게요. 자, 지금 사과과손이다. 배과손에 착과피해를 조사하려고 한다. 우박으로 인해서. 이 집의 품종이 1품종이다. 1품종일 때 착과피해 조사 표본주 몇 주인가요? 몇 주예요? Thank you. 이제는 뭐 박사 되셨군요. 이름 보통 이 정도 아는 게 6월 달이거든요. 내년 6월 달인데 지금 시간이 뭐 그러네요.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사과 밴드의 품종이 세 품종이다. 표본주는 몇 주예요? 과손의 표본주는? 세 주?
세 주 맞나요? 이 집에 품종이 5품종이다. 표본지는 몇 주인가요? 5주? 네. 2개 드립니다. 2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괜히 한 품종이니까 하나만 한다면 품종별 한 주라며요. 근데 품종별 한 주, 과수원별 세 주를 만족시켜야 돼. 과수원은 최소한 세 주는 따봐야 된다는 얘기야. 최소한 세 주를. 근데 세 주를 딸 때 품종별 한 주 이상 따라 이거예요. 근데 품종이 네 주, 다섯 주다. 그러면 무조건 품종별 한 주, 만족이 뭐예요? 만족이 품종별 한 주 이상, 과수원별 세 주 이상이에요. 둘 다 만족시켜야 돼요. 둘 다. 이걸 보시면 과수원의 품종이 한 품종이면 최소 몇 주 따야 된다고요? 세 주 따야 돼요. 다섯 품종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품종을 한 주 따고, 그러면 세 줄 이상 만족시켰잖아요. 그래서 5주. 이런 개념입니다. 요거 기억하시고요. 이게 좀 바뀌었으니까요. 그 다음에 장 한번 넘겨봅니다. 이제 착합비 조사하는 방법 있는데요. 12쪽에 있는 거. 이거 착합비하고 고사만 하면 금방 끝나겠네요. 잠깐 쉬었다가 12쪽 계속 하겠습니다.